샬롬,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7월 29일 월요일 주예수 매일 큐티를 통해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449장 예수 따라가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의지할 주님 계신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 열왕기 하 17장 13절에서 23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악한 길을 떠나라고 선지자를 통해 지속적으로 전하셨습니다. 백성이 듣든 안 듣든 예언자들과 선견자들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하심으로 분명 악한 길을 떠나라는 경계의 말씀이었지요. 그 말씀에 벗어나자 헛되이 우상을 섬기고 자녀를 죽게 하는 길로 갔습니다. 악한 길을 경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진리의 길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악한 길을 떠나라는 말씀은 옛부터 지금까지 동일하며 조상들이나 오늘 말씀의 후손들이 모두 지켜야 할 말씀입니다. 하지만 선조들이나 후손이나 악한 길을 떠나지 않았지요. 오늘 우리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는 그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악한 길에서 완전히 떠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그분이 원하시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원하는 바가 없다면 사람의 손으로 깎아 만든 무언의 우상에 불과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의 악한 길에서 떠난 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율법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악한 길을 떠났다는 것은 돌이켜 어떤 특별한 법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법이란 바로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며 세례 요한과 같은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을 믿는 것임을 예수님이 마태복음 21장에 포도원에 일하러 보낸 두 아들 비유로 가르쳐 주셨지요. 그 맏아들은 네 라고 말만 하고 아버지 말씀을 어긴 채 일하러 가지 않았고, 둘째 아들은 오히려 싫다고 말은 해놓고 후에는 뉘우치고 아버지 뜻대로 행하자 예수님이 천국에 들어갈 자는 사회에서 죄인 취급을 받느냐에 겉모습의 여부에 있지 않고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느냐에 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악한 길에서 떠나길 원하는 우리가 동시에 추구해야 하는 일은 아버지의 뜻대로 힘들지만 그대로 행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악한 길에서 떠나지 않으면 우상을 섬기는 것이 증가됩니다. 하나에서 두 개의 우상으로, 그것도 모자라 또 라는 표현과 함께 나무를 깎아 만든 아세라상을 만들었고 끝내는 하늘의 피조물인 일월 성신을 섬기며 결정적으로 바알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은 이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을 지적하실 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백성들로 우상을 섬기게 한 일에서 떠나지 않았다고 주로 말씀하십니다. 악한 길의 결국은 우상에 의해 죽음으로 내몰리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돈이나 성이나 권력을 우상 삼아 생명을 앗아가기도 하지 않습니까? 여로보암 1세와 같은 거짓 선지자와 지도자들은 지금도 많은 사람을 우상에 얽매이게 만들어 생명의 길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본문 당시에 지금과는 다른 문화 속에서 바알, 아세라 등이 풍요를 위한 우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현대 우리 시대에는 어떤 우상을 하나님이 나열하시며 우리를 경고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이 열거하실 우상들이 교회만 해도 또 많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속하거나 기도하는 모든 교회들이 주님이 열거하실 우상이 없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예언자들, 선지자들을 보내도 듣지 않았다는 말씀은 악한 일을 지속하는 공동체라는 뜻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다 한 지파라도, 다만 한 지파라도 악행을 버리기를 기대하셨지만 그 한 지파 유다도 다른 이스라엘 백성처럼 바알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조상 때부터 있었는데도 바알을 섬겼다는 그 비유는 마치 교회라는 외모는 갖추었으나 악한 길을 떠나지 않고 정작 바알과 같은 우상을 섬기는 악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그런 것을 뜻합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기대할 교회가 한 군데도 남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속한 교회가 선한 길을 가며 우상을 멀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보면 우리가 악을 떠나지 않은 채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의 존전에서 쫓겨나는 고통을 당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7교회 중 오직 칭찬받은 교회는 두 교회뿐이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책망받은 5교회가 아닌 칭찬받는 서머나 교회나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쉽지 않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결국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순종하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21절에 여로보암은 큰 죄를 백성이 저지르게 했다고 묘사되는데 오늘날에도 여로보암과 같은 자들은 입 벌린 사자처럼 수두룩합니다. 악한 길은 넓고 그리로 가는 사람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따라야 할 분은 예수님 한 분임을 믿습니다. 그분을 따라야 옳은 길을 가는 많은 방법을 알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따르면 참 선지자들의 말들이 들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악한 길을 버리라는 주의 음성이 오늘날에도 들려지니 그 참 말씀을 따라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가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한 길에서 떠나 우상을 멀리하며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악을 멀리하고 우상을 버리는 참된 교회를 세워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